여러분, 챗지피티를 쓰다가 갑자기 한도 초과 메시지가 뜨면 짜증나지 않으세요? 정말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멈춰버리면 답답하잖아요. 그렇다고 유료 플랜을 쓰자니 매달 삼만 원을 내는 게 과연 가치가 있을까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챗지피티의 무료와 유료 플랜을 비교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요금제를 추천해 드릴게요. 딱 오 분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챗지피티의 무료 플랜과 유료 플랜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부터 살펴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료 플랜과 유료 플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사용 한도와 나만의 챗봇을 만들 수 있는 지피티에스 사용 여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무료 플랜은 프리라고 부르는데 일단 무료니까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세 시간마다 열여섯 개의 메시지 제한, 조금만 많이 사용해도 바로 한도 초과, 또 복잡한 질문을 하면 가끔 엉뚱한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간단한 문장 정리, 짧은 검색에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특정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챗봇들인 지피티에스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차이점인데요. 무료 플랜에서는 타인의 지피티에스를 사용만 가능하고 유료 플랜에서는 나만의 맞춤형 지피티에스를 직접 만들어서 업무나 창업에 적극 활용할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음 유료 플랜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플러스와 프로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플러스 플랜은 월 이십 달러이고 한화 약 삼만 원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메시지 한도가 시간당 팔십 개로 확 늘어나고 복잡한 작업도 거뜬하게 해냅니다. 직장인은 플러스 플랜에 탑재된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해 피피티 기획안을 빠르게 작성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 분석과 보고서 작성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미지 생성, 데이터 분석 같은 고급 기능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요금제 사용자만 쓸 수 있는 고급 음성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물론 하루 십오 분 제한이 있긴 하지만요. 프로 플랜입니다. 월 이백 달러이고요. 한화 약 삼십만 원입니다. 비즈니스 및 전문가용이며 무제한 메시지와 최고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대량 데이터 분석과 에이아이 기반 콘텐츠 제작, 그리고 복잡한 코딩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고 영상 생성 에이아이인 소라까지 일부 사용 가능합니다. 기업 및 고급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플랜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요? 가볍게 사용할 거면 무료 버전인 프리, 업무나 콘텐츠 제작을 할 거면 플러스, 전문가 및 기업용이면 프로가 정답입니다. 그럼 이제 탑재된 에이아이 모델별 차이를 살펴볼까요? 같은 챗지피티라도 성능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피티 포 오 미니입니다. 무료 플랜에 탑재된 기본 모델입니다. 기본적인 질문은 빠르게 답하지만 긴 문장 요약이나 논리적 분석은 약합니다. 고급 데이터 분석, 영상 및 음성 인식 기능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피티 포 오 Plus와 Pro 플랜에 탑재된 모델입니다. 더 똑똑하고 논리적인 답변을 제공합니다. 긴 문서 요약과 분석 능력도 탁월하죠. 음성인식과 영상 분석까지 지원됩니다. 자, 그럼 중요한 질문. 어떤 플랜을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드리는 결론은 챗지피티를 활용한 빈도와 작업의 복잡도를 고려해서 선택하면 되지만 본격적으로 활용하시려면 제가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월 이십 달러인 플러스 플랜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는 지피티를 활용해서 영상 대본과 썸네일 카피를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는 지피티를 활용해 아이디어를 시각적으로 변환할 수도 있죠. 지식 창업자는 전자책, 온라인 강의 콘텐츠 제작에 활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나 일 인 기업가라면 광고 문구, 자신의 퍼스널 브랜딩 전략을 지피티와 함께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로 제안서 작성할 때 기획 초안 작성, 각종 문서에 삽입할 이미지 생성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레드 계정의 글을 작성할 때 아이디어 발굴, 퇴사를 준비하며 일 인 크리에이터로 성장하기 위한 인생 로드맵 설계 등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할지 몰라서 지피티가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요. 여러분의 직업과 목적에 따라 챗지피티 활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경험을 자산으로 만들어드리는 경험자산 가이드 피치타이탄이었습니다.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